안녕하십니까. 일산 컴플렉스 전시장 이성일 팀장입니다. 오늘은 이제 행사가 있는 날인데요. 골프 클래스라 그래서 BMW 재구매 고객님들 대상으로 드라이버나 아이언, 퍼터 고경민 프로님을 모시고 행사 자리를 만들었고, 이제 바바리안 모터스에서는 계속 재구매 고객님들을 위한 이런 행사들을 여러 가지 준비해 놨으니까 항상 고객님들을 위해서 신경 쓰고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고객님.
아, 고객님이세요?
예, 제 고객님이 오셨고, 그리고 저쪽은 오늘 볼마커를 만들 수 있는 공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행사 시작하니까 저희는 이 시리즈를 보러 한번 가시죠.
네.
가시죠. 사실 오늘 오신 또 고경민 프로님이 제 개인적으로 유튜브 구독도 하고 있고 팬이거든요. 예.
눈에서 빛이 나는데요.
키가 백칠십칠입니다. 가시죠. 네, 오늘은 이 시리즈 최근에 신형이 나왔죠. 라인업을 보면 우선 이이공, 이이팔, 엠 이삼오 이렇게 세 가지 라인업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이이팔 엑스드라이브. 요즘 BMW 차량들이 가솔린 차량에 i를 안 붙이고 아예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공식적인 이 차량의 이름은 이이팔 엑스드라이브 그란 쿠페 m스포츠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전부 다 이천 씨씨예요. 엔진은 출력과 토크가 다릅니다. 이이공은 이백사 마력, 이이팔은 동일하게 이천 씨씨인데 이백사십오 마력이에요. 전면부부터 한번 보실까요? 저희 비엠더블유의 엠블럼만을 빼놓고 본다면 BMW 느낌이 조금 나기는 하지만 기존의 kidney grille의 모습과 조금 다르고 라이트도 좀 달라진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옛날에 우리가 엔젤 아이라고 많이들 하죠. 데이라이트가 동그랗게 돼 있었는데 최근엔 약간 눕혀져 있다가 이이팔 모델 같은 경우는 이게 세로로 돼 있어요. 데이라이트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비엠더블유는 지속적으로 새로운 변화를 시도하고 좀 트렌드에 맞는 디자인이나 그리고 인포테인먼트들을 계속 신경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 범퍼 보시면 m스포츠 모델답게 달릴 준비가 돼 있다, 이런 느낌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측면부로 한번 보시죠. 십구 인치 휠입니다. 보통 일 시리즈나 이 시리즈에는 십칠 인치에서 커봤자 십팔 인치 정도 휠이 들어갔었거든요. 십구 인치 휠이 들어가요. 멋있으면서 예쁜 그런 디자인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란 쿠페, 여러분 제가 아이포 촬영할 때도 말씀드리긴 했지만 이 그란 쿠페 차량은 문이 보통 파이브 도어라고 하죠. 트렁크까지 다섯 개 있는 차량을 그란 쿠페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문이 두 개인 모델이 쿠페고요. 그리고 여기 frameless가 적용이 되어서 운전석을 열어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마찬가지로 m스포츠 모델들이 블랙 몰딩으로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후면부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전혀 BMW 같지가 않아요. 뭔가 계속 새로운 시도를 회사에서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뒤에 테일 라이트도 뭔가 갑자기 튀어나갈 것 같은 스포티한 스포츠카의 뒷모습을 연상케 하는 것 같고, 이 디퓨저 또한 임팩트가 있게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트렁크를 보시면 굉장히 짐을 싣고 내리기 편하게 디자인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하단에 공간이 생각보다 넓거든요. 열면 요렇게 여기 공간이 생각보다 많아요.
오, 넓다. 네. 오, 넓은데요?
한, 한, 한 이렇게 하시고, 참고로 이 전동 트렁크 부분은 발동작으로 열기 기능은 되지만 닫을 때는 수동입니다.
아, 근데 발동작으로 열려요?
발동작으로 열립니다.
오, 팀장님.
네.
와, 근데 이렇게 보면 진짜 잘생겼어요.
아, 죄송합니다. 일단 실내를 보시면 확실히 신형이라 그런지 좀 디자인이 좀 신기한 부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공조기 부분도 보면 여기 지금 ambient light가 들어가거든요. ambient light가 center fascia 쪽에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대시보드에 M스포츠를 상징하는 요 파란색, 빨간색, 하늘색의 스티치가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핸들에서 shift paddle boost 기능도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부스트 기능은 부스트를 누르고 달리잖아요. 십 초 동안 부스트 기능이 발동이 됩니다. 밟고 싶을 때, 재밌게 한번 쏘고 싶을 때는 고속도로 같은 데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른 부분들은 뭐 이 시리즈에 맞게 아담하고 아주 좋습니다.
앞좌석 시트를 팀장님한테 딱 맞추고 뒷좌석에 한번 앉아봐 주시면 좋을 것 같긴 해요.
네. 아, 알겠습니다. 제 느낌대로 한번 앞좌석을 맞춰볼게요. 요즘 비엠더블유는 티맵이 기본적으로 나오는데 저도 써보고 싶어요. 요 정도 공간 나옵니다. 뒷좌석. 제가 세팅을 해놨거든요. 정태야, 운전 좀 해줘. 정태야? 통화 중이네.
누, 누, 누구 부르시는 거예요?
아, 저 후배가 있어가지고.
<laughs> 아무도 없는데 여기 누구 부르시는 거예요?
어, 저기 전화하면서 지나가네요. 저쪽에. <laughs> 뒷좌석은 성인이 타기에는 장거리 가기에는 많이 불편할 것 같고, 아이들이나 한 분이나 두 분이서 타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시리즈에 대해서 함께 살펴봤는데 신형 일 시리즈와 이 시리즈가 동시에 출시됐습니다. 이제 저희도 인천의 드라이빙 센터 가서 시승을 하면서 교육을 받고 왔거든요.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부분이나 필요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 그리고 저 또한 항상 기쁜 구매가 될 수 있도록 신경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바바리안모터스 일산 컴플렉스 전시장 이성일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고객님 인터뷰 짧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유튜브 하는 분들이 대단한 것 같다. 너무 어색하다. 아, 저렇게 하는 거구나. 고객님이 레슨을 받고 굉장히 만족해 하시네요, 지금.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일산에 살고 있는 유예원입니다.
오늘 어떻게 행사에 참여하게 되셨는지,
아, 제가 이성일 팀장님께 차를 구매하게 되었는데요. 골프를 평소에 좀 즐겨 한다는 것을 아시고 초청을 해주셔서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행사는 어떠셨나요?
어, 부족한 점을 콕콕 집어가지고 포인트 있게 레슨을 해주셔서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성일 팀장님에게 차량 구매하고 만족 포인트가 있다면?
뭐 제가 차량 구매하기 전에도 궁금한 점이 굉장히 많았는데요. 그런 부분도 피드백이 굉장히 빨라서 좋았고요. 차량을 구매하고 나서도 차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불편한 점이 없는지 꾸준히 연락을 또 해주시고요. 그리고 차를 구매하고 난 이후에 이렇게 비엠더블유에서 하는 행사들이나 그 다음에 저희에게 올 수 있는 베네핏들을 설명을 잘 해주셔서 이렇게 초대도 받아가지고 행사에 참여하게 돼서 굉장히 기쁩니다. 혹시라도 BMW 차량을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성일 팀장님에게 구매를 한번 해보시는 것도 저는 적극 추천드립니다.
네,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It was not worth the fight. Moving on alone was what felt right. 'Cause we were never meant to be.